코믹 연기의 대가 윤다훈 씨와 김원희 씨가 한판 대결을 펼쳤습니다. 코믹한 표정 연기와 두 분의 노래 실력 그리고 댄스까지 만날 수 있는 CF 촬영 현장으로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맞아. 그래, 가든가 가자며.
이거 내가 치마 입고 이렇게 하기 뭐해. 저
이거 말고 그러면.
윤다훈 씨와 김원희 씨 촬영 전 연습이 한창이었는데요. 따로 교습까지 받았던 것만 아직은 호흡이 잘 맞지 않죠?
이거 굴려주셔야지 이거.
자, 이번에는 엉덩이 댄스를 선보이는 두 분, 어째 분위기가 섹시하진 않은데요. 두 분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윤다훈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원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여기 그 태릉 좀 더 지나쳐서 저희 좀 한적한 산속에 있는 그런 세트장에서 저희가 광고, 네, 웨딩 촬영, 좋은 만남 오래오래 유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웨딩 촬영.
고맙습니다.
결과는 몰라요.
사실은 웨딩 촬영이 아니라 비데 CF 촬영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유난히 엉덩이 댄스가 많죠? 국내 최초 비데 모델인 윤다훈 씨, 그동안 안연홍 씨와 함께 CF에서 호흡을 맞춰오다가 새로운 파트너 김원희 씨를 만나게 됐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요, 많은 분들이 부끄러워할 수도 있는데 전혀 그게 아니거든요. 사실 그 뭐 청결도 그렇고 뭐 개인 위생을 위해서라도 너무나 필요한 또 그런 <laughs> 그래서 또 김원희 씨 또한 밝고 좀 맑은 청결하고 그런 이미지이기 때문에 같이 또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너무 디테일한 거 아니에요? 청결하고.
예.
좀 말이 안 되는데요.
저도 좀 후회하고 있어요. <laughs>
CF에서 처음으로 만난 두 사람, 다정한 부부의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신혼부부의 모습을 계속 훔쳐보다가 휴지를 사용한다는 사실을 알고 의기양양해져 노래를 부릅니다.
아, 이게 저는 반주 있어야 되는데 라이브라 보니까. 왕년에는 좀 했는데요. 나이 드니까 관절이 잘 살아 숨쉬지 않아서 이제 잘 안 되더라고요. 이 도가니도 그렇고 이게.